안녕하세요. 오늘은 깨끗한 이미지의 클린걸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. 제가 지금 세수를 하고 와가지고 지금 머리가 떡진 게 아니라 물이거든요? 하다 보면 뭐 마르겠지. 먼저 cosrx 부스터 세럼, 그 다음에 anua 세럼, 그 다음에 atoparm 판테놀 크림. 좀 촉촉하게 해놔야 우리 오늘 추구미인 clean girl과 맞으니까. 그 다음에 구달 톤업 선크림을 발라줄게요. 이거 요즘에 엄청 잘 쓰고 있어요. 다른 선크림 라인도 있는데 오늘은 피부를 먼저 좀 베이스 겸 해가지고 이렇게 진짜 자연스럽게 톤업 되는 거거든요. 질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선크림을 찝찝하면 못 쓴단 말이에요. 근데 톤업 선크림은 좀 찝찝할 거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거는 피부 표현도 예쁘게 되고 진짜 괜찮더라고요. 피부가 약간 진짜 얇은 테이프를 한번 싹 올린 것 같이 피부 표현이 진짜 예뻐요. 이렇게 피부 표현 예쁘지 않나요? 그 다음에 오늘 피부는 웨이크메이크 워터글로우 코팅밤 모지 포슬린. 이 색깔 말고 이거는 처음 써보는데 이거 다음 거를 썼었거든요. 근데 꽤 괜찮더라고. 특이하게 이렇게 밤처럼 되어 있어요. 약간 의심이 들 수가 있단 말이지. 이게 과연 괜찮을까? 이런 의심이 되는데 퍼프는 엄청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퍼프예요. 물방울로 되어 있고 여기 브러쉬도 조그맣게 위생적이게 이런 포슬포슬한 붓이거든요. 그래서 광고에 보면 이거를 이렇게 득 찍어가지고 득 이렇게 그렇게 바른단 말이야. 그러면은 안 돼요. 뭐든지 양 조절을 해야 된다고. 브러쉬 골고루 이렇게 한번 묻힌 다음에 여기다가 덜어줘요. 살짝. 그 다음에 이렇게 진짜 얇게 올리는 거예요. 그리고 퍼프로 이렇게 두드려줘요. 이렇게 바르면 밀착이 진짜 잘 되거든요. 이게 밤이라서 막 무거울 것 같고 그런데 전혀 안 무겁고 이거 봐, 피부 표현 봐봐. 진짜 예쁘죠? 나도 이게 써보고 생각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놀랬다니까. 오늘 clean girl에 완전 딱 맞는 이렇게 이마는 진짜 얇게 해주고 여기 반반 차이. 오늘 피부 표현 너무 마음에 든다. 그 다음에 에스쁘아 컨실러로 잡티만 살짝 커버해줄게요. clean girl이니까 너무 두껍지 않게 퍼프로 블렌딩. 그 다음에 파우더로 얼굴 외곽만 머리카락 안 달라붙게.
일어난 지 한 1시간도 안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얼굴이 좀 많이 부어있고 목소리도 좀 많이 잠겼어요. 눈썹이랑 눈이랑 이마도 살짝만 해줄게요. 좀 너무 허전한 것 같아서 에뛰드 쉐딩 스틱으로 조금만 해줄게요. 진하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? 진짜 내 음영인 것 마냥 완전 살살살 올려주고 있거든요. 오늘 브러쉬보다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살살 해줄게요. 뭔가 툭툭툭 해야 그런 느낌이 딱 살고 너무 공들이면 안 돼. 그 다음에 토니모리 듀오밤 스트로베리 힙 이런 색깔. 어때? 오늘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? 일단은 전체적으로 색을 좀 깔아놓고 해볼게요. 글로우는 이런 색깔. <gasps> 색깔 너무 예쁘다. 일단은 피부 자체에서 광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굳이 글로우를 안 써도 되거든요. 이렇게 눈 밑에랑 해가지고 올려주는 거야. 그다음에 이걸로 눈에도 코에도 살짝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깔아줬으니까 이 글로우로 여기 광대 이쪽에 포인트로 조금씩 해줄게요. 이걸로 입술에다 조금씩 올려줄게요. 근데 이거는 흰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립에는 좀 안 맞아. 제가 토스티 로즈도 있는데 그거는 립에 괜찮았었거든요. 다른 색을 좀 올려주긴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로 흰기가 있진 않은데 이건 흰기가 엄청 많네. 아이브로우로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. 엄청 얇은 이런 거거든요. 여기 사이사이 있잖아요. 이런데 빈 곳 이런 데만 채워주는 거예요. 눈썹의 모양이 정확하지 않아도 돼. 그 다음에는 이걸로 이 라인을 그려주는 거야. 이걸로 해도 진짜 충분히 되거든요. 진짜 내 눈같이 깔끔하고 청초한 메이크업에서는 이런 아이브로우로 하는 걸 추천해요. 그다음에 애교살도 살짝. 클리오 아이라이너로 여기 점막만 눈이 좀 또렷해 보일 수 있게 원래 또렷한 눈으로. 그러면 여기랑 좀 차이가 나죠. 이렇게 해주고 제가 여기 점이 있거든요. 포인트. 뷰러로 너무 바짝 찝지는 말고 그냥 살짝만. 그 다음에 뭔가 안 하기는 좀 허전하니까 뮤드 아이래쉬 틴팅 세럼샷. 요거는 마스카라보다는 좀 연해. 약간 조금 마스카라에서 물 탄 느낌? 이거를 살짝만 해주면 쌩얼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리고 이 정도? 너무 예쁘죠? 언더에도 속눈썹들을 찾아서 발라주면 돼. 그 다음에 키핀터치의 살모니지 이런 색깔. 이것도 요새 너무 잘 쓰고 있어. 입술 선에 따라서 발라줍니다. 그 다음에 삐아 오버 글레이즈 피그당. 이것도 색깔이 이런 색깔. 진짜 너무 예쁘다. 안쪽에만 일단 되게 쫀쫀한 질감이에요. 헉!
아, 나 지금 갑자기 내가 너무 대견해질라 그래. 색깔 진짜 이거. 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끼얹어줄게. 이렇게 메이크업은 끝났는데 머리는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방금 씻고 나온 것 마냥 이런 식으로 해줘도 될 것 같아. 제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되었고요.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